네, 안녕하세요. 오늘 예 또 마산 저도 예 또 장어집에 심리장어촌에 또 장어 물었습니다. 그 돌장어 먹어보니까 맛이 너무 좋아갖고 또 친구들 또 몸보신 시킨다고 이래 왔습니다. 예, 오늘 여기 보니까 뭐 또 저전에 올 때마다 앉는 거 맹글로 물이 쫙 빠 있습니다. 예, 여기 쫙 빠져 있습니다. 바다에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시원한 게 뭐. 아이고, 여기 보니까 거미줄인데, 아이고, 잘 보이나? 거미줄인데, 이 거미가 큰 게 붙으십니다. 이거 뭐 물기 있는가? 몰라도. 또 요거 장어이라 꼬물꼬물 것입니다.
앞에 그
예, 물었습니다. 돌장어.
술, 예, 술, 소주, 뭐, 소주, 맥주. 소주는 참이슬 진로 좋은 데 있고요. 소주는 참이슬 진로, 참이슬, 참소주는 없고요.
참소주 가있어, 참소주. 예, 요래도. 참이슬 가있어, 그러면.
예. 참이슬하고 맥주는 카스 드릴까요?
아이고, 요, 한번. 예, 예.
참이슬하고 카스 드릴게요. 올리고 구우시면 됩니다.
예, 예. 예. 그래, 이래, 여기. 사람들이 좀, 조금 좀 있네.
7, 8개월 내년에서 오늘 끝이겠네. 요 앞에 게 우리 요 끝났다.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이하여, 아, 좋습니다.
건강하게 삽시다.
그럼 비춰라. 그럼 비춰. <laughs> 당신 정겹다, 그자?
이게 소주잔을 따라야 돼. 이게 맥주를 넣고.
아이고야, 좋다. 한쌈 해보시게. 에이? 아유, 이거 한번 봐라, 이거. 냄새가 확 좋다. 이거. 맛있다. 요거.
이건
고수 같다. 고수.
너무 맛있네.
닭이, 그죠? 아, 맛있다. 됐어. 가수보이가 이게, 그거 뭐고, 우리 실컷 먹고, 이게 지금 커피
배는 아니네. 햇빛 안
폐는 많이 좋아졌고.
한잔 하네.
많이 좋아졌더라.
예.
내가 봐도 뭐 전에 이만했다 하면 이제 해놔.
우리가 오늘 이게 또 뭐고, 안 하고 실컷 묵습니다.
그 좋아진다 하면 우리는 어서 바라는 그거 아이가 안 몰라.
그래, 듣기 좋다. 그래.
근데 그래 어머니 그 옆에 국화있게 너무 신경 많아.
그래. 그래. 그게 좀 위험하네, 그제?
아따, 순한양 문어이 뭐, 망고, 좋습니다. 천지 뭐, 바랄 것도 없고, 이리 좋다.
하나 시스템이 얘가 미쳤죠, 얘는. 오늘도 지금 많이 오는 거, 1000얼마, 1070원.
좀 쉬다 살아.
밑줄 샀노.
안 샀어.
안 샀는 것이면 다 오르면 맡기고 가자.
쉬다가 사야 된다고. 그래. 예, 요거 잘 먹고 요것으로 마칠게요.
맛있게 잘 먹고 가요. 항상 진짜 맛은 좋습니다.
예, 이것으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